안녕하세요. 오늘은 뉴질랜드 북섬 봄베이에 위치한 밤 농장에 이웃과 함께 가고 있습니다. 매년 삼월 중순부터 사월 중순까지 시즌이긴 하지만 그래도 확인차 농장주와 어제 통화했는데 아직 오픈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내일은 외출 예정이니 일 킬로그램당 사 불인데 지정된 장소에 돈을 놓고 가라고 했습니다. 이미 여러 사람들이 우리보다 먼저 와서 밤을 줍고 있네요. 저는 모르는 분이지만 함께 간 이웃들과 아는 분들도 밤은 줍고 있군요. 지금부터 함께 밤을 주우며 특별한 시간을 보내보겠습니다. 밤은 따지 않고 떨어져 있는 밤송이에서 이탈하지 않은 밤을 줍기만 하면 됩니다. 윤기 있는 짙은 밤색이어야 신선하겠지요. 밤 나무 밑에는 많은 밤이 떨어져 있긴 하지만 비도 맞고 습한 땅 위에 있어서 신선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밤송이에서 이탈되지 않은 밤을 줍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올해는 유난히 가물었고 비가 내리지 않아서 밤도 많이 열리지 않았고 밤알도 예년보다 훨씬 작다는 말을 어제 전화통화에서 농장수는 말해주기도 했습니다. 오늘 농장에 들어오는 순간 예년에 비해 풍성하지 않다는 것을 확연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예상했던 것보다는 괜찮은 것 같네요. 곧 마지막 시즌일 것 같긴 하지만 앞으로 일, 이 주는 밤 줍는 체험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주운 밤은 오 킬로그램입니다. 킬로그램당 사 불이어서 이십 불 놓고 갑니다. 오늘 뉴질랜드 봄베이 밤 농장에서 직접 밤을 주우며 자연을 느끼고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갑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